You mean you don't like I
Are you kidding?
또 왜 팔고 싶어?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형진 오빠를 판다는 게 아니라 형진 오빠의 시간을
30분인데요. 여기 나와서 이제 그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가벼운 홍보안 같은 거?
하실 때 주시면 저희가 맨날 거기다가 씻어가지고.
씻어주시는 거 해주시는 거예요?
인건비 안 나오겠는데?
네, 그럼 그 식품 안전 관리 인증은 있는지, 이게 믿을 수 있는 건지.
그 커피 맛이 어떤지 모르는 시음회 한 번 안 하나요?
시음이요? 네. 근데 어느 카페를 가든 시음이 있어요. 경쟁은 차갑기 때문에.
근데 그게 원두가 상관이 없다는 건가요?
네?
어디 커피인지
아, 원두
그 원두 안 쓰고 스틱 쓰면 스틱.
그 어려움을 매일매일 감당하실 수가 있나요?
아니 뭐 편의점에서 뭐 사고.
예.
네, 분명 케이크를 했는데 저기는 왜 미리 바리스타 대표?
그리고 이제 아이돌 육성이다 보니까 아이돌이 됐을 경우는 저희가
그 아까 강사시잖아요. 그런 거 가르치실 거예요?
아, 저는 리액션 교육과 약간 예의 교육과 이런 걸 하고 이제 모든 춤인과 모든 강사님께서 할 것 같아. 아, 그래요?
이거는 그렇긴 한데 이거 괜찮아요.
위에 거? 어, 추워. 그럼 만들어요?
응.
아니 제가 다 해요?
혼자 할 수 있잖아, 너 4학년인데.
근데 오빠.
응?
저 그러다가 구구씨 디도스 할게요.
채널 바꾸기?
네.
뭐로 바꾸게?
장진영이 뷰티 생활.
모여서 하는 게 플랩 이제 풋살 어플이거든요. 저는 이제 플랩 런닝맨이라 해서 그런 비슷한 개념인데
퍼센트로 매겨봤는데요. 이제 과거 고객의 발언인데 나 가리는 것 없이 다 잘 먹어. 운동을 하는 김에 식단을 해야겠어. 아, 배불러.
인터뷰를 하지를 않았는데 여기 사업자분 중 한 분이 정말 제 니즈랑 잘 파악하신 점에 대해서 너무
저희는 공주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공주를 위한 MBTI 소개팅. 자, 공주의 덕목이 첫 번째가 뭐죠?
왕자 만나기.
왕자 만나기. 자, 이게 뭐죠? 읽어보세요.
공주는
Yeah, calm down. You don't see Ross getting all.
That's because as far as my parents are concerned, Ross can do no wrong.
Hi Barry, remember me? I'm the girl in the veil.
양말 왜 이렇게 좋지?
오.
뭐?
아! 터졌지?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오늘 햄스트링 해야겠다.
언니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더
Go go go!
한마디는 하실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아무 말도 안 하시더라고요. 진짜 그냥 꾹 참고 그냥 수업을 이어가시더라고요. 근데 교수님 먹방인데요?